오늘 출애굽기 47번째 시간입니다. 성막 기술자와 안식일과 십계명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먼저 적용을 먼저 제시하고 이렇게 해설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사명에 있어서 동역자를 함께 붙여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 사람과 함께 연합하시고 또 맡긴 사명을 위해서 동역자를 붙여서 그 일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가 오늘 18절까지 읽었죠. 뭐 크게 세 단락입니다. 회막기구를 만드는 거, 누가 만드는 것인가, 만들 것인가. 그리고 이제 또 안식일에 관한 내용도 들어있고, 그리고 증거판에 관한 내용이죠. 세 단락이죠. 첫 번째 단락이 바로 동역자를 붙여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택하신 지혜자를 모세에게 붙여주시는 그런 장면, 임명하시는 그런 장면이죠. 여러분들이 성경을 꼼꼼하게 잘 보신 분들이라면 이 이름 두 명, 우리 오늘 상당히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성막 만드는 사람 누굽니까? 이게 뭐 시험 문제로도 많이 나왔고, 그래서 우리가 또 익숙한 이름이죠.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두 명입니다. 이 두 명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막의 제조의 실무를 그들에게 맡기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자, 브살렐은 3절부터 5절 보실까요? 3절부터 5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셨다. 그래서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며 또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게 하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지금 브살렐이 이 성막 제조하는 것에 있어서의 총책입니다. 실무자로서의 총책을 맡고 있는 그런 거죠. 총괄자 역할을 하는 거죠. 실제로 이제 브살렐이 사람을 부리면서 이 업무, 이제 분장이라 그러죠. 업무를 맡기고 각 사람마다 영역을 쥐어줘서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하라라고 일을 이제 총괄하는 각 성막의 여러 가지의 기물들을, 무엇과 그 모든 기물들, 무엇과 그 모든 기물들. 지금 나와 있는 이 7절부터 11절까지의 내용이요. 지금 우리 성막 맨 처음 배웠을 때 우리 증거궤부터 배웠잖아요. 증거궤와 속죄소와 이제 쭉 배웠잖아요. 그때부터의 그 모든 기물들을 지금 순차적으로 11절까지 쫙 나열해주고 있어요. 전부 다 빠짐없이 전부 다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이 모든 것의 중심에 누가 있다? 브살렐의 헌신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기억할 것은 이런 거예요. 물론 이 브살렐이 이미 하나님에게 이 임명을 받기 이전부터 이 사람은요, 재능이 있었고 재주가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
이번 주 주일에도 말씀드렸죠. 이 스데반이 이 집사 안수를 받기 이전부터 그에게는 믿음이 좋았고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신앙이었듯이 오늘 이 브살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이때만 뭐 전혀 은사가 없고 전혀 손 은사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갑자기 들러다가 이거 해. 이게 아니라 그 사람은 이미 어떤 재능과 은사가 있었던 것, 기초적인 재능이 있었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재주가, 그의 재주가 하나님을 섬기는 기술, 하나님을 섬기는 헌신으로서 드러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 잘 보시면 두 가지가 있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뭘까요? 그중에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을, 하나님의 영을 이 브살렐에게 충만히 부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브살렐에게 하나님이 부어주셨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브살렐의 재능이 하나님을 향한 은사로서 드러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예요? 아무리 그의 실력이나 재주가 좋아도요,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 그 가운데 그 재주를 실제 하도록 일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간섭이 없었더라면 브살렐도 이거 할 수 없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브살렐이 인간적인 재간을 가지고 이거 할 수 없었던 거죠. 할 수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먼저는 전제 조건이 그거죠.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충만히 임했다. 이따가 또 오홀리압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이 브살렐에게 하신 일이죠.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자, 그리고 또 브살렐은 브살렐의 입장에서 스스로도 이 일을 위해서 그가 해야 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4절 말씀을 여러분 잘 보세요. 4절에 보시면 정교한 일을 뭐하며? 예, 연구하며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연구하며라는 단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그에게는 충만하게 하셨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영을 받은 브살렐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예, 모세가 지금 큰 그림만 가져온 거예요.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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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만들라고 하더라. 이렇게 너가 만들어라. 큰 그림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브살렐의 몫은 무엇입니까? 아, 그러면 과연 이것을 어떻게 실체화, 지금 뭐 텍스트로 가져온 거니까 샘플을 갖다가 보여준 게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받은 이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을 브살렐이 받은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브살렐은 뭐가 필요했습니까? 어떻게 하면 실제화를 시킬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한 고민이 필요했던 거죠. 그게 뭐라고요? 연구라는 단어예요. 연구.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나님 편에서는, 그리고 사람 편에서는 그 영을 충만히 받아서 그의 마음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이 일을 어떻게 이룰까라고 하는 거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 이 몫은 브살렐의 몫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을 부으심이 없었으면 일을 못하셨을 것이고, 또 브살렐도 이것을 성실하게 성실히 연구하지 않았더라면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많이 걸렸을 거예요. 이 일은 그래서 하나님의 일과 그리고 브살렐의 일이 서로 함께 어우러져서 성막을 짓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을 역시 세우게 되는데 그와 함께 하게 하며 이런 말이 등장하죠. 그는 브살렐입니다. 브살렐과 함께 하게 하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브살렐이 총책이고 오홀리압은 그 총책을 돕는 또 한 명의 동역자라는 걸 알게 되죠. 그 사람만 주신 게 아니라 지혜 있는 자, 또 다른 무명의 헌신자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투입이 됐을 거예요. 훨씬 더 많은 사람이. 하지만 이름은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 이들의 헌신이 정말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성막이 하나님께 세워진 거죠. 특별히 이 마음에 헌신하기로 마음에 결단한 그 동역자들을 브살렐에게 또 오홀리압에게 붙여주셔서 동역으로서 그의 사명을, 성막을 건축하게 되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에게도 하나님 마찬가지로 무엇 주셨습니까? 지혜를 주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어. 그러니까 이 성막의 일이 인간의 손을 통해서 역사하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주관자가 되신 거죠. 맞죠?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셨으니까. 이것과 다름이 없다. 진배가 없다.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그들이 연구하고 기술을 발휘해서 이 사명을 완수해 갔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야 될까? 우리 먼저 우리 자신들에게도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할 수 있죠. 우리 자신에게 하나님, 브살렐 그리고 오홀리압과 같은 동역자들을 하나님 저에게 붙여주십시오. 우리 교회 가운데 붙여주십시오. 우리 그런 기도 오랫동안 해오고 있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그런 기도를 하죠. 우리 교회에 하나님 저에게 신실한 동역자를 붙여주십시오. 그래서 붙여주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를 함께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그런 기도와 함께 또 하나는 어떤 기도일까요? 오늘 내가 지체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데 함께 할 내가 동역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죠. 목사인 제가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적부 저에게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한 지체로서 하나님이 묶어주신, 하나님 보내주신 우리 성도들에게 내가 오늘 그러한 동역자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마음 말입니다. 참 어저께 이미라 자매에게 전화가 왔어요.
어제 이제 안사람하고 잠깐 뭐 이동하면서 아, 미라자매 요새 근황 궁금하다 뭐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연락해야 되겠다 라고 했는데 스스럼 없이 먼저 저희가 그 사모가 먼저 연락한 것도 아닌데 먼저 연락이 왔어요. 잘 지내시냐고, 궁금하다고. 그러면서 제 마음에 드는 생각이 그런 거죠. 아, 우리가 같이 이렇게 모이지 못했어도 어떤 중심에서 우리가 서로 관계성을 잃지 않고 있구나. 아, 내가 그에게 동역자고 또 그리고 또 그 자매 한 통의 전화를 통해서 격려가 되는, 아, 우리가 서로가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보일 듯 말 듯한 그러한 우리의 이 모임 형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연합시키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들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교회라고 하는 눈에 보이는 성전 주셨고 또 여러분들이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 교회의 본질은 성도, 우리 각 사람이 교회잖아요. 우리를 교회들로서 연합시켜 주신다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이와 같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다른 지혜 있는 자들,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이 두 사람의 훨씬 더 많은 배수 아니겠어요? 훨씬 더 많은 사람들 함께 연합시키잖아요. 함께 연합. 예. 오늘 내가 그와 같이 함께 연합되고 싶다. 우리가 함께 연합돼야 된다. 동역해야 된다. 섬김에 있어서, 우리가 동역에 있어서, 사역에 있어서 영광스러운 교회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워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사명자 혼자 알아서 툭 할 게 아니라 모세에게 어제 보셨죠? 그 재정 확보를 그렇게 해주셨듯이 또 더불어서 재정뿐만 아니라 이제 일할 사람, 마치 양쪽의 손을 다루는 것처럼 한편으로는 재정을 주셔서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그걸 이끌어 주셨고 세밀하게 또 한편으로는 실제로 일할 사람을 또 붙여주셔서 어려움 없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이와 같이 오늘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브살렐과 오홀리압이에요. 여러분 이 이름 아마 잘 저도 이렇게 잊어버리지 않는 이름 중에 하나예요. 예, 성막의 기술자들 두 명. 근데 두 명만이 아니라는 사실이죠. 훨씬 더 많은 보이지 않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까지 있었다. 우리 잊지 맙시다. 두 번째는 적용은 안식은 쉼이 아니라 교제의 절정이다라는 거죠. 하나님과의 교제의 절정의 시간이 안식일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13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자, 13절 시작. 너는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주 여호와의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함이라. 여러분, 지금 성막을 지금 만들 사람 붙여주시면서 안식일 규정이 나오죠. 여러분, 이게 조금 툭 튀어나온 느낌 안 받으십니까? 앞서도 계속 얘기했어요. 앞전에 이미 얘기하고 끝난 얘기인데 지금 이 성막을 만들기 전에 지금 안식일 규정을 지금 하나님 먼저 말씀하시죠. 왜 이 타이밍일까요? 왜 지금 말씀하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요, 약간 좀 느낌이 왔어요. 이 안식일을 지금 하나님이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얘기를 했냐면, 이건 제 묵상이에요, 여러분. 제 묵상. 지금 모세에게 성막을 만들라는 그 명령을 클라이막스로 지금 마무리하는 단계잖아요. 지금 모세에게는 성막 만들라는 명령이 하달이 됐어요. 그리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선두로 많은 사람들 붙여서 이 일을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이 말씀을 명령을 받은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 이거죠. 마음에서는 어떨까요? 아, 그래. 이제부터 만들면 되겠네. 자, 저기 누구 아저씨 이리 와보세요. 그리고 이제 하루 이틀 뚝딱뚝딱 뚝딱. 그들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빨리 지어야겠다는 마음 있을까요? 없을까요? 모세에게 그 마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저라도 있을 것 같아요. 저라도. 근데 하나님은 그들이 성막을 만들면서 자칫 일주일에 하루 하나님과의 영적인 친밀한 그 교제의 온전한 순종과 교제의 시간인 그 안식일을 성막을 만드느라고 어떤 이게 납기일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들 마음에 그 바삐 움직이려는 마음, 그들 마음에 속히 이 역사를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 안식일을 그들이 지키지 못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을 향해서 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한 번 더 이 안식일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지금 이 대목에 포진시킨 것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묵상이 저는 들었어요. 너희들 지금 성막을 만드는 게 중요해? 아니면 성막을 만들면서도 하루 쉬고 그날 쉼을 통해서 나와 함께 교제하는 온전한 교제와 쉼을, 안식을 나와 함께 누리는 게 뭐가 중요해? 라고 물을 때 그들의 대답은 하나님 안식일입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계명이, 이 안식일, 이 규례가 여기에 지금 떡하니 들어온 거라는 거죠.
여러분, 성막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안식일에 하나님과 교제 나누고 하나님과 관계를 풍성히 누리는 게 중요해요. 뭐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기준을 제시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기준. 여러분, 성막을 만들라고 하신 그 사명 앞에서도 안식일이 더 중요해요. 안식일이. 그렇다면 우리의 생업은 어떨까요? 우리의 생계와 우리의 사업과 산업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산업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없이 내 사업 속히 일으킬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람에게 복이 되지를 않아요. 하지만 내가 조금은 더디 가더라도, 조금은 바삐 더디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멈추고 이 사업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갖는 게 우리 성도에게는 더 본질적인 어떤 그 기쁨이요, 우리의 어떤 존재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이 일이 바로 1차적인 이 일의 대상이 저 성막을 만드는 일이다라고 저는 일단 먼저 받게 된다는 거죠. 15절 보세요. 15절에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나, 이 일이 성막 만드는 일이라는 거예요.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반드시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은 모든 이스라엘의 대상이고 이것은 오늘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죠. 지금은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있지 않죠. 안식일을 토요일이죠. 유대교에서는 토요일로 지키고 있지만 우리는 일요일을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주의 날. 근데 일주일에 그날만 주의 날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모든 일주일 매 시간, 모든 날, 모든 시간이 다 주님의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것이듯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한 주간 우리 마음과 중심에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시간을 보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좀 들게 돼요. 주일이 의미 없다는 게 아닙니다. 예. 지금은 이제 또 이제 주일 성수 이러면 아, 저 목사님 저분 되게 보수적인 분 아니야. 하지만 여러분, 주일이 왜 안 중요하겠어요? 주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안식일의 날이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요. 그리고 하나님으로 위로부터 우리가 신령한 말씀의 은혜와 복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는 그 날이 어떻게 중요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정말 건강한 그리스도인은요, 한 주를 열심히 주님의 일을 위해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또 주일은 열심히 또 예배를 드리며 성도와 친교를 나누고 사랑을 확인하고, 여러분, 그러한 영적인 교제와 시간으로 그 하루를 써요. 여러분, 그날조차도 우리가 무시한다면 우리 신앙은 건강하지 않아요. 건강한 신앙이 아니다.
주일 성수 꼭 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염두하시길 바라요. 그래서 뭐 주일 성수라고도 하기도 하고 성수 주일이라고 하기도 하죠. 저희 어릴 때는 정말 많이 강조가 됐는데 지금 시대에는 이 모든 날이 주의 날이다, 뭐 이런 개념이 좀 확장되면서 꼭 주일에만 예배드려, 아니요, 그렇지 않다니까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타협해 가다 보면 우리의 신앙은 건강하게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 주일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어찌됐든 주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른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주신 이유, 이 대목의 이유는 우리 안식일이 쉬는 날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나누는 날이기 때문에 그것이 성막 만드는 사람을 포함해서 그것이 더 중요한 것이다 라는 걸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두 번째고요. 마지막 적용은 십계명은 돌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십계명은 돌이 아니라 가슴에 새겨야 된다. 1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8절 마지막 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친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친히. 근데 친히라고 하는 거에 제 성경책에도 각주로 표기가 되어져 있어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쓰신 것이라. 상당히 구체적인 표현이죠. 또 이렇게 의인화된 표현이죠. 우리 사람의 형상으로 하나님을. 자, 그런데 이 마지막 절 18절이요. 32장, 다음 장이에요. 32장에 가면 이스라엘의 죄악이 더 도드라지게 되는 장면이 32장입니다. 이 두 돌판에 십계명이 새겨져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신명기 4장 13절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이렇게 모세가 이스라엘의 가나안 진입을 앞두고 이스라엘의 출애굽 2세대들에게 지금 신명기 다시 반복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반포하는 그런 장면이죠. 지금 어쨌든 이 친히 쓰신 것으로 한 것이라고 보면 이 본문의 두 돌판을 말하는데 십계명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근데 이제 제 주장은 십계명의 10계명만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더 부수적인 계명들이 이 십계명을 기본으로 해서 더 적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이렇게 미치게 되는 그런 장면, 그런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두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그리고 그 양손에 가지고 이제 양손에 가지고 내려올 정도니까는 크겠어요, 작겠어요? 이게 뭐 그 당시에 사람들은 막 이렇게 막 근육이 막 좋아서 이렇게 팔뚝이 굵어가지고 뭐 이렇게 큰 거 이렇게 내려갔겠습니까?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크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양손으로 가지고 내려옵니다. 근데 이 돌판이 얼마 가지 않아서 어떻게 되죠? 깨져버리죠. 32장 19절에 가면 깨집니다. 예, 이거 이제 내일 모레 본문이거든요. 여러분, 돌에 새긴 거 언제든 깨져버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심지어 이거 누가 쓰셨다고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손가락으로 새겨서 모세의 손에 쥐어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모세의 손에 의해서 깨져버리잖아요. 여러분, 돌판에 새긴 건 언제든 깨져요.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은 우리가 돌판에 새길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돼요. 마음에. 이걸 심비라 그러죠. 우리 마음에 새겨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 속담에 보면요, 원수는 돌에 새기고 은혜는 물에 새긴다는 말이 있어요. 물. 뭐 물에 100번, 1000번을 새겨도 그게 남아있습니까? 흘러가 버리죠. 그만큼 돌에 새긴다는 거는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 돌에 새긴다는 의미인데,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돌이 어떻게 되더라? 깨져버리더라 이겁니다. 그 돌이 깨져버립니다. 돌에 새긴 거 반드시 깨져버릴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것만 영원토록 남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놓은 것만 영원히 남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는 무엇이 새겨져 있습니까? 이 십계명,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들이 새겨져 있습니까? 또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마음에 새겨져 있지는 않으십니까? 아멘. 예. 여러분, 주보에다가 우리 요약하시라고 이렇게 드리잖아요. 그거 우리가 꼼꼼히 기록해 놔도요, 그거 찢어져 버려요. 그거 얼마 못 가요. 기억도 안 나요. 뭘 적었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그 시간에 우리 마음에 꽉 박혀와서 깨닫게 된 마음이 있다면, 그런 메시지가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오랫동안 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지 않습니까? 이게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같은 맥락. 십계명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온 율법의 요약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돌에다가 새겨서 나와 상관없는 없이 그냥 둔다면 돌에 새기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여러분. 예, 돌이 아니라 어디에 새겨야 돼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새겨야 돼요. 여러분들 심비에 새겨 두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에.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새겨놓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실제로 움직이게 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은 돌이 아니라 마음에 새겨야 된다. 오늘 세 가지. 첫 번째, 하나님은 사명에 있어서 동역자를 붙여주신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도 좋은 동역자를 붙여주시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는 내가 좋은 동역자가 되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결단과 헌신도 우리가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안식은 쉼이 아니라, 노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시간이다. 우리의 모든 날 모든 시간이 하나님과의 만남과 교제를 우리가 추구해야 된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십계명은, 율법은 돌이 아니라, 나와 상관없는 돌이 아니라 내 마음 깊은 곳에 새겨놓음으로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야 된다. 세 번째. 자, 오늘도 주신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성경과 진리를 함께 깨닫고 우리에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모두가 다 귀한 열매 맺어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